아마 제가 국내 최초이지 않을까 싶어요. 진짜 이거 유튜브 하라고 해준 것 같아요. 이 차가 자동차 정비 유튜버가 타는 차가 운행 중에 화재가 발생을 했다. 그리고 또 진압을 했는데 자기 손으로 직접 고치고 있다. 야, 이거 현대자동차에 나 너무 고맙다. <laughs>
여기 얼마?
80만 원.
80만 원?
엔진룸 배선 통교환 할 거거든요. 이게 비싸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수입차였다? 전손입니다. 네, 전손. 그러니까 되게 참 잘 만들었는데 이 사이에 방열판 커버가 없어서 에어컨 파이프가 터지면서 발화가 된 건데, 이 오일이 튀면서 실질적으로 불꽃이 많이 발생한 건 바로 여기입니다. 흡음재예요. 그래서 이거를 통째로 가르려면 지금 저 엔진을 다 드러내고 안쪽에 지금 배선을 지금 다 걷어냈거든요. 배선 자리 걷어놨냐고 안쪽에 대시보드 있죠. 크래쉬 패드까지 다 뜯었습니다. 그러니까 실내 엔진까지 다 뜯었어요. 그래서 이 차를 제가 1380만 원 주고 샀잖아요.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도장도 해야 되죠. 뭐 손상된 곳들 클리닝도 해야 되죠. 하면은 원래는 전손이 맞을 것 같기는 해요. 여러분 이거 그냥 제 차고 이렇게 화재차잖아요. 작업자의 편의를 위해서 대충 고치기에는 안전에 지장이 있는 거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래도 FM대로 고치고 있고, 이상이 있는 부분들은 모두 다 신품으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저희가 직접 고치니까 방열판을 안 끼우거나 하는 그런 실수들은 하지 않겠죠. 물론 어디서 누가 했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.
이거 얼마지 이거? 32,000원?
32,000원?
32,000원.
여러분 이거 수입차 거였잖아요? 몇십만 원 했을 거야 아마 이거 수입차 거였으면. 아유 좋다.
딱 맞네.
살 좀 많이 쪘죠, 여러분? 네.
살 좀 빼야 돼.
지금 제 동생 하늘이가 엔진 쪽을 좀 조립은 다 해놨는데, 제 지난번에 가죽 트리밍 하는 편 영상 보면 제가 벨로스터 N 몰고 갔었잖아요. 같이 일하는 동생 차인데 그 동생 벨로스터 N 엔진룸이랑 더 신형인 제 아반떼 N 엔진룸을 보니까 방열판이 다른 게 있었어요. 벨로스터 N은 여기 덮개가 있거든요. 근데 아반떼 N은 없어요. 근데 뭔가 고정을 시킬 수 있는 자리는 있는데 부품 도면에 아반떼 N 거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 게 있는데 이거 벨로스터 N 거거든요. 구멍이 100% 맞진 않아요. 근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벨로스터 N의 이 아반떼 터빈업을 bolt-on으로 이렇게 install해서 많이 운행을 하시거든요. 제 주변에 이제 다른 벨로스터 N이 있어요. 아반떼 N 터빈업이 돼 있는데 그 차에는 방열판이 달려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마 원래 거가 벨로스터 N 터빈이기 때문에 원래 방열판을 뜯어서 swap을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벨로스터 N 겁니다. 아반떼 N으로는 조회도 여기 방열판이 없어요. 그냥 이게 노출돼 있습니다, 터빈이. 그래서 이거를 혹시나 모를 또 화재에 대비를 해서 제가 시켰는데, 야, 정말 여러분 여기 고정하는 구멍을 다 만들어 놨거든요. 여기 보면 여기 있죠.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. 네. 근데 이거 없앴습니다. 왠지 몰라요. 터보가 그냥 커졌다고 하기에는 구멍까지 만들었는데 하느라 구멍까지 고정시키는 거 만들었는데, 그래서 여기 볼트를 위에 이제 고정을 하고 자리가 딱 맞아요, 여러분.
그러니까 만들었는데
여기 몇천 원 안 했던 것 같아요. 10,000원도 안 하는데, 네, 위에 거 고정시키고 밑에 것도 여기 이제 터빈이 조금 간섭이 살짝 있거든요.
10,000원? 많이.
요거 조금 가공해가지고 장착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대시보드 조립 실내도 다 했고, 그 다음에 에어컨 파이프도 신품 달았고, 모듈도 갈았고, 그리고 배선도 새 걸로 갈고, 그리고 이제 화재가 있었던 부위에 있던 브레이크 그 라인들 있죠. 이것도 신품으로 다 갈았어요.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보면 그냥 새 차처럼 보입니다. 다 새 걸로 갈았기 때문에. 근데 이번에 화재가 나게 된 원인은 바로 이 부위입니다. 이 부위. 에어컨 파이프에 고무 튜브인 부분이 있는데, 이게 실제 엔진이 올라가면 터보차저가 한 이 정도 위치에 있어요. 이렇게 있고 워터펌프가 하단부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, 이 방열판 커버 있죠? 요거 제가 좀 손에 들고 있는 게 이게 안 달려서 결국 불이 난 겁니다. 이게 약한 부분이 열기에 녹아서 터진 거거든요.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달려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문제가 된 부위를 다 가려주죠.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. 이거 진짜 이 쇠 조각 하나 이게 뭐라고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사태가 벌어진지 모르겠어요.
어제 한잔 했어요? 어제 한잔 했어요?
막걸리 한 병밖에 안 먹었어.
<laughs>
아, 그렇게 늦게 들어가셨네요. 또 드시고 주무셨어요? 막걸리 한 병밖에 안 먹었어.
자, 오늘 제 180로 2679 아반떼N 차량과 인제 서킷을 가려고 해요. 근데 지금 뒤에 보시면 그 같이 갈 일행들 차가 주르륵 다 서 있거든요. 좀 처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공간이거든요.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 TenGap Bro 2호점입니다. 근데 규모가 이제 뭐 좀 소규모로 하긴 하는데 지금 저희가 엔진 오일과 정비를 좀 분리시킬 좀 필요가 있었어요. 기존에 있는 인원으로는 정비와 엔진 오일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곳에도 집중을 못하는 사태가 좀 생겨버렸거든요. 그래서 정비는 정비대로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 차를 그래서 좀 더 꼼꼼하고 안전하게 고쳐드리기 위해서 정비 파트에서 집중을 하고, 이쪽에서는 좀 접근성이 편한 곳에서 가게를 저희가 이제 오픈을 해서 케미컬이나 오일류 같은 경정비 소모품 있죠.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제 2호점이 오픈할 때쯤이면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뭐 오일이나 다양한 라인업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가 돼 있을 거거든요. 아직 미션 오일, 엔진오일 교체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픈하는 영상을 보고 이벤트 참여도 해주시고 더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세종시고 저희가 강원도 인제까지 가야 됩니다. 인제 가면 언제 오나. 저희 이제 텐갭브로라는 사설업체에서 화재 수리와 엔진 수리를 했거든요. 서킷을 가서 잘 버텨줄지 같이 테스트할 요량도 있으니까 함께 즐겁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시죠. 가시죠. 현대자동차 공원. 자, 지금 제 앞에 규민이 형이랑 제가 같이 일하는 하은이 이렇게 이제 준비 중이고, 아마 하루 여기서 묵고 내일 또 다시 재밌게 운행을 좀 해볼 것 같아요. 항상 여기 쓸 때마다 느끼는 건데 조금 이게 긴장이 됩니다. 네, 왜냐면 혹시 느린 내 차가 괜히 뭐 피해가 되지 않을까. 네, 지금 출발합니다. 가겠습니다.
네. 일단 한번 타보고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기록도 기록이겠지만 안전하게 타야겠죠. 네. 여기 막 좋아, 차 너무 좋아.
그렇게 좋다고 차?
이 포텐셜이 되게 너무 좋아. 아까 제동하면서 실수로 6단에 3단 꽂음.
아니 어떻게 하다가?
잘 알려주더라고. 오버랩하면 오버랩 조심하라고. 아, 약간 날려서 타야 되는 건가? 거기서 난 민다고 밀었는데 더 미는데 너는?
더 밀어야 돼.
아, 근데 뭔가 무게 이동하는 게 다른데 너랑 형이랑 느낌이. 일자로 여기서 바로 펴서,
일자로 가고 피고 여기서 이제 쭉 가. 여기도 기다렸다가 지금부터 제동은 해야 돼.
아, 제동하지 말고.
2단 늘 일이 없는데?
거의 없어.
풀해. 계속 풀해. 그래서 50m 오른쪽 살짝 꺾으면서 풀 브레이킹.
아, 지금 비켜줘, 비켜줘. 비켜주고 아직 몸이 안 됐어 하느라.
됐어. 타도 돼.
아, 땀나 손에. 아, 씨.
아, 자꾸 땀 닦는 거.
손에 땀납니다, <laughs> 여러분. 여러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온몸에 막 피가 도는 느낌 아세요? 피가 도는 느낌? 남자의 스포츠 아닙니까, 여러분? 온몸에 피가 돌아요.
풀, 풀, 쫄지 마. 밟아. 풀, 풀, 4단.
아, 씨.
밟아.
무서워요, 선생님.
그만하자. 그래서 브레이크 집어넣고 꺾어. 너 점프, 악셀. 저 초 나와. 4, 59초.
예! 여러분 지금 동승 59초 찍었거든요. 263은 확실히 빠르고 뭐 묵직한 그런 거는 있었는데 서킷에서 타기에는 확실히 가볍고, 예, 경쾌한 차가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. 훨씬. 예, 돈이 다가 아닙니다. 그리고 여러분 차가 싸고 잘 만들었어요. N이 진짜 잘 만들었어. 예, 밥 먹고 와서 규민 형이랑 하은이 한번 열심히 뒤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너무 재밌어.
그지?
형, 나 58초.
규민이 형 몇 초 나오시는데요? 58초도 빠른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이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들어가지고 규빈이랑.
그러니까 나 지금 그래. 아, 규빈이 있어가지고 상대적인 박탈감이 좀 커. 58초면 동네에서 빠른 거야.
골목대장.
골목대장. 너 몇 초인데? 나 하늘이 태우고 카메라 두 대 태우고. 카메라 두 대는 뭐야?
카메라 너무 많다요. 아이.
와, 카메라 두 대는 뭐야? 와. 하은이는 지금 full bucket 시트잖아. 근데 내 차는 통풍 시트, 전동 시트야.
돈을 바르시면 된다니까요.
야, 그럼 누군 버킷이냐? 아, 형 제네시스 쿠페잖아요. 형 처음부터 형 차는 스포츠카인데.
근데 랩 한번 찍으셔야 돼요, 혼자서. 저희 내기 있잖아요, 5만 원 빵. 고급료 5만 원 빵.
고급료 5만원 빵.
고급료 5만 원. 이따가 그거 해줘. 우리 랭킹 보드 만들어줘. 하늘아.
랭킹 보드?
제가 봐도 시원이 형이 유력해요.
아, 형이?
이번에 수리된 제 불난 아반떼N을 몰고 시운전 개념으로 왔는데 지금 제가 한 두 세션 정도 재미있게 운행을 해봤거든요. 수리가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화재가 있었어 가지고 이제 본넷에 열이 먹었어요. 수리 안 했거든요. 도장이 좀 벗겨지는데 이거 좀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, 야, 저 사람 운전을 얼마나 세게 해야 이게 막 본네트가 열이 먹어서 도장이 벗겨져 하시겠지만 불이 나서 벗겨진 겁니다. 지금 보면은 안쪽은 수리가 하나도 안 됐어요. 신기하게 이제 와이퍼 카울 이런 거 있죠. 이런 것도 좀 갈고 싶은데 여러분 차가 아반떼인데 와이퍼 카울이 부품이 없대요. 네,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지금 아직 구하지 못해서 교체는 못했고. 자, 여러분 이번에 영상 올린 것 중에서 워터 펌프로 가는데 이거 방열판을 왜 뜯냐 이런 얘기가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워터 펌프 요 앞쪽에 있는데 워터 펌프 수리 받은 내역을 보면 얘네들 보통 시키면 어셈블리로 오거든요. 어셈블리를 교체를 하려면 보통 뭐 제가 봤을 때 여기 있는 방열판을 떼고 촉매를 떼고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, 엔진 수리할 때도 좀 이상했던 게 터보차저를 가르려고 촉매를 걷어냈는데 볼트가 좀 풀려 있는 거예요. 물론 뭐 열기 때문에 풀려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손으로 돌릴 정도로 돌아가는 게 열 때문에 풀렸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촉매 쪽 고정되는 볼트가 하나가 좀 풀려 있었어요, 많이.
그래서 촉매를 누군가 뭐 탈부착을 했던 뭐 흔적인 것 같은데, 그때 방열판 같은 게 뭐 누락이 되지 않았을까. 예, 그게 뭐 사고 수리가 됐든 블루핸즈가 됐든 어디선가 분명히 빠뜨렸어요. 촉매가 탈부착된 흔적이 있었거든요. 실제 제 차량 수리받은 내역이에요. Water pump assembly라고 써 있습니다. 근데 워터 펌프가 사실 이게 분리가 돼요. 분리가 돼서 앞에 있는 임펠러 부분만 교체하면은 공간이 적어도 충분히 교체가 됩니다. 근데 어셈블리 교체했다고 써놨잖아요, 부품. 그죠? 어셈블리는 뒤에 있는 몸통까지인데 이거를 좀 제거를 하려면 최소한 촉매는 걷어야지 작업 공간이 나왔어요. 저희가 엔진 수리할 때 보니까. 예. 물론 수리하는 방법이 다 다를 수도 있긴 하지만 이건 보증 수리잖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어쨌든 현대자동차에서 엔진을 뽑든 안 뽑든 중요하진 않습니다. 이 워터 펌프 근처에 있는 방열판이나 촉매들이 거쳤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, 이런 그냥 생각만 하는 거예요. 현대자동차에서 추정을 했기 때문에 저도 추정을 할 수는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여러분, 이게 방열판이 만약에 없는 상태로 1년 반이 운행이 됐다? 저는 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, 구조상. 왜냐면 여러분, 고속도로에서 항속주행만 해도 유온 100도 넘기는 거 일도 아닙니다. 그리고 N 특성상 몰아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터보차저에서 열기가 엄청나게 나요. 이런 열기가 누적이 된다 그러면 전 개인적으로 에어컨 파이프가 터지기 전에 제동부터 안 됐을 것 같아요, 이 차는. 왜냐면 ABS 모듈 바로 여기 뒤에 붙어 있거든요. 이 사이에 간격이 제가 봤을 때는 방열판 얻는 기준으로 10cm 이내입니다, 여러분. 한 뼘도 안 돼요. 어느 분이 댓글에 달아주셨거든요. 모닥불 앞에도 좀 거리 띄워놓고 조금만 부주의해도 화상 입어요, 사람도. 어쨌든 이제 뭐 차량 수리는 잘 끝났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더 무의미하기는 해요. 수리가 잘 끝났기 때문에. 그래서 앞으로 이 차량으로 즐길 예정이고, 제가 아직 할 일이 남았습니다. 뭐냐면 랩 타임이 가장 느린 사람이 고급유를 5만 원을 넣어줘야 된다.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꼴찌거든요. 야, 하은아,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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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, 대표님. 아유.
규민이 형 어디 갔지? 여러분, 저 나름 괜찮게 탔거든요. 여러분 처음 온 거긴 한데 58초 3이 나왔어요. 58초 3. 근데 규민이 형의 젠쿱과 하은이의 벨로스터 N에 졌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약속은 약속이니까 시원하게 기름값 결제하고, 예, 집에 가겠습니다. 아.
연습 더 하고 와라이.
<laughs>
연습 더 하고 와라이.
저 또 옵니다. 동계 때 계속 올 거예요, 여러분. 예.
대표님, 근데 아직 한 세트 남았습니다. 아직 모릅니다.
아, 하은아, 형차 불나가지고 출력 좀 떨어졌어.
에이, 제 거 출력이 더 낮은데.
좀 떨어져서 불나서.